도지코인이 최근 일주일 동안 약 6.7% 하락하며 0.20달러에서 0.16달러까지 급락했습니다. 지난 한 달 기준 누적 하락률은 20%에 이르지만 기술적 분석에서는 반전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3월 30일 암호화폐 전문 매체 더크립토베이직에 따르면 트레이딩 뷰 분석가 코브라 뱅가드는 도지코인의 월간 차트에서 장기 cup and handle 패턴이 형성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 패턴은 2021년 고점 이후 완만한 바닥을 만들며 축적 과정을 거쳐 반등 가능성을 시사합니다. Crypto 분석가 알리 마르티네즈는 도지코인이 장기 상승 채널 하단 지지선에 도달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는 과거 사례를 들어 이번에도 반등이 유효하다면 피보나치 되돌림 기준으로 최대 7달러까지 상승 여력이 있다고 전망했습니다. 또 다른 분석가인 레드 크립토는 단기 회복을 위해 반드시 넘어야 할 핵심 저항선으로 0.1895달러를 제시했습니다. 이 구간은 3월 초부터 중요한 지지와 저항의 역할을 해온 만큼 이를 돌파하면 본격적인 상승 흐름에 진입할 수 있다는 판단입니다. 현재 도지코인은 시장 전반의 조정과 함께 하락세에 있지만 장기 지지선과 기술적 패턴이 유지되고 있는 한 반등 시나리오도 여전히 유효하다는 분석이 이어지고 있습니다.